듀얼이 없으면요 완전 미칠 것 같아요.
도박이에요, 거의.
왜 도박인데?
많게는 100배 이상 비싸게 팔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짜장보다 짬뽕을 좋아하는 남자 춘장덕후입니다. 제가 최근에 유튜브에서 발라트로라는 게임이 사행성 때문에 19세 청불 게임이 걸렸다라는 내용의 영상을 보게 됐었는데요. 근데 이 사행성 카드게임 프레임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피해를 입게 된 게임이 또 유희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좀 무겁다고 하면 무겁다고 할 수 있는 주제를 들고 와 봤습니다. 아마 저랑 비슷한 나이대의 사람들이라면 다들 기억하실 법한 내용일 것 같은데 정말 악몽과도 같았던 유희왕의 암흑기, 유희왕 사행성 논란 사건입니다. 네, 지난 전술의 발전 조기 출시 사건과 이어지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 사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 합니다. 바야흐로 2003년 12월 한국에서도 유희왕 오피셜 카드 게임이 공식적으로 판매를 시작하고 그와 동시에 유희왕 애니메이션이 SBS에서 절찬리 방영을 하며 유희왕은 선풍적인 인기를 끌기 시작하죠. 이때가 푸른눈의 백룡의 전설이 첫 출시하면서 한창 SBS에서 푸른눈의 백룡이랑 엑조디아가 나오던 시절인데 저도 이 당시 초딩이었어서 문방구 가서 유희왕 카드 많이 샀었죠. 그렇게 유희왕은 어린아이들 사이에서 문방구, 학교, 놀이터까지 점령하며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되는데요. 그렇게 몇 년 동안 꾸준히 인기가 늘어나면서 인기의 정점을 찍기 시작한 시기가 바로 국내에서 유희왕 GX의 방영이 시작된 2006년, 2007년입니다. 이때가 한글판 부스터팩이 절대 원소의 힘까지 나왔을 시절인데 이때부터 유희왕은 전국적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몰게 됩니다. 초중고생을 중심으로 학교 교실에서 쉬는 시간에 서로 책상을 붙여 듀얼을 하거나 방과 후 문방구에 가서 친구들과 같이 유희왕 카드를 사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승승장구할 것만 같았던 유희왕의 선풍적인 인기는 순식간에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행성 도박게임 유희왕. 2007년부터 갑자기 일부 TV 뉴스랑 신문에서 유희왕을 사행성 게임으로 몰아가기 시작합니다. 유희왕 사행성 부추기고 사회 부적응까지, 사행성 카드게임방 아이들 가까이 침투, 유희왕에 빠진 아이들 도박 중독의 늪, 이런 식으로 마치 애들이 무슨 강원랜드 카지노 가서 도박하는 것처럼 유희왕이라는 카드게임을 도박 사행성이랑 연결짓는 뉴스가 끊임없이 보도가 되다 보니 유희왕의 도박 프레임이 전국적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맙니다. 그리고 이 불씨는 끔찍한 후폭풍을 몰고 오게 되죠.
자, 뉴스에서 유희왕이 도박이래. 그럼 뉴스를 보던 부모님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어? 카드 가지고 논다고? 이거 완전 포커 화투 아니야? 뭐? 듀얼존 카드샵 그거 하우스 도박장 말하는 거지? 타짜에서 나온 그거잖아.
아버지는 이렇게 생각하며 분노의 발걸음과 함께 아들의 방으로 향합니다. 방에 있던 아들 김조짱은 오늘 문방구에서 뽑은 카드로 덱을 짜고 있었는데 얼굴이 시뻘겋게 상기된 아버지가 방에 들어오죠. 그러고는 카드가 들어있는 서랍을 통째로 빼가더니 카드를 버리기 시작합니다. 충격적인 장면을 마주한 김조짱은 대성통곡을 하며 아빠를 말려보지만 아버지는 이미 극대노 모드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너 임마 공부 열심히 하라고 준 용돈으로 감히 도박 노름이나 하고 다녀.
이미 아버지의 눈에 조쨍쿤은 어린 나이에 도박 중독자가 된 아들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억울한 아들이 울면서 설명을 해도 부모님의 귀에는 들어오질 않아요. 그렇게 퍼스트 임팩트가 지나가고 조쨍쿤은 모아놨던 카드들을 송두리째 잃어버립니다. 하룻밤 만에 자신이 모아놓은 모든 것을 잃게 된 거예요. 그때 그 시절에 아이들에게 있어서 이런 취미생활이 빼앗긴다는 건요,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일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스톤에이지 하다가 키웠던 돼지 한 마리 있었거든요. 둘이었나? 근데 그거 사기당해서 털리고 그날 하루 종일 울고 저녁밥도 못 먹었었거든요. 그만큼 그 나이대에는 별거 아닌 것 같은 취미생활도 그 어린 시절 친구들과의 추억이 담겨있는 보물과도 같은 것입니다. 근데 그 어린 나이에 내 소중한 보물들이 모두 버려졌다? 아마 저였으면 바로 에렌 예거 됐습니다. 땅울림 갈겼어요 진짜. 하지만 여러분, 퍼스트 임팩트가 일어났어도 세상이 멸망하지는 않았습니다. 다행히도 조첸쿤의 책가방 안에 남아있는 마지막 덱 케이스, 조첸쿤은 다행히도 목숨보다 소중한 덱만큼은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슬픈 마음을 뒤로 하고 다음날 학교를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미 전국적으로 퍼스트 임팩트가 발생한 상황인지라 조첸쿤과 마찬가지로 있는 카드 다 털려버린 반 친구들이 거울 귀신한테 영혼 뺏긴 경태 마냥 너무 많이 울어서 탈진한 채로 책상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어제까지 즐겁게 듀얼하던 짝꿍조차 이미 강제적으로 유희왕을 졸업당해버린 상태여서 듀얼 상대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행히게도 모든 부모님들이 퍼스트 임팩트를 시전한 건 아니었어요. 모든 애들이 다 카드가 버려진 건 아니었습니다. 제가 가상의 인물로 조첸쿤이라 하긴 했는데 사실 저희 부모님은 제 카드를 버리시지 않았어요. 왜냐면 저는 유학생활하면서 오히려 이 유희왕으로 친구들을 사귀고 적응했던 케이스여서 부모님도 제가 하는 카드가 나쁜 게 아니란 걸 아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퍼스트 임팩트를 피할 수 있었는데 여튼 이렇게 살아남은 친구와 같이 김조챙은 마지막 남은 덱으로 쉬는 시간에 듀얼을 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두 번째 사도가 다가오게 되는데 바로 학교 선생님이었습니다. 전국적으로 보도된 이 뉴스는 학교 선생님들뿐만 아니고 전국의 교육계까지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 그리고 선생님이 세컨 임팩트를 시전하게 되죠.
이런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자식들이 감히 학교에서 도박 노름을 해.
결국 조챙은 목숨보다 소중한 덱마저 잃게 됩니다. 이때 어느 정도였냐면요, 학교 가정통신문에까지 써져 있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유해 매체, 뭐 유희왕이나 화투에 노출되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가정통신문에 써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학교에 유희왕 카드만 가져가도 선생님들이 많이 압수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퍼스트 임팩트에 이어서 세컨 임팩트까지 맞은 김조챙은 자연스럽게 유희왕의 인생에 완결을 맺게 됩니다. 물론 저는 이해합니다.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걱정돼서 그런 거예요. 뉴스에선 유희왕을 유해물이라 그러고 혹시나 우리 아들이 이상한 길로 빠지는 게 아닐까 걱정한 거죠. 왜냐면 그때는 진짜 듀얼샵 가는 걸 하우스 도박장 간다고 생각하시던 부모님이 실제로 계셨었어요. 왜냐면 제 친구 썰이거든요. <laughs> 저랑 미카엘 가는 거를 하우스 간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그 친구가 곰곰이에요. 예. <laughs> 그리고 옛날에는 뉴스에서 그렇다고 하면 그런 거였어요. 저도 선풍기 틀고 잤다고 아빠한테 얼마나 혼났는데. 근데 그것도 뉴스에서 그런 거였잖아요. 선풍기 틀고 자면 죽는다고. 근데 그렇다고 저희가 유희왕으로 뭔 도박을 한 것도 아니고, 심지어 저 뉴스에서 인터뷰했던 꼬맹이 있죠. 듀얼 때문에 미칠 것 같아요. 듀얼 없으면 죽을 것 같아요 하던 애 있잖아요. 이분께서 실제로 등판을 했거든요, 유튜브에. 그때 인터뷰 주작이었다고 경험담을 댓글로 직접 남겼는데 이 썰도 진짜 충격적입니다. 심지어 인터뷰하면 신의 카드 사다 준다 해놓고 안 사줬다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매스컴에서 이미지를 왜곡시켜버리면 잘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믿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인터뷰까지 주작해버리는데 어떻게 안 믿어. 뭐 여튼 매스컴에서는 계속 사행성 게임이라고 몰아가니 부모님 입장에서는 자식 생각에 걱정되는 마음으로 일으킨 퍼스트 임팩트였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이해해요. 지금 어른이 돼서 생각해보면 저도 아들이 무슨 게임하고 있는데 뉴스에서 그 게임이 유해물이라고 하면 하지 말라 그랬을 것 같아요. 저 같아도. 여튼 이렇게 국내에서 유희왕 이미지가 나락을 가고 유통사 대원미디어에서 내린 특단의 조치가 바로 전술의 발전 조기 출시라고 할 수 있죠. 이 전술의 발전 조기 출시 사건에 대해서는 옛날에 만든 영상이 있으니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그땐 그랬지 하면서 옛날 썰을 풀고 있는데 그럼 지금은 어떻냐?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지금이라고 나아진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뭐 셧다운제 같은 것만 봐도 게임 자체가 거의 유해물 취급을 받고 있으니까. 심지어 불과 몇 개월 전에 무려 어디 교육청에서 청소년 도박 관련 실태조사를 하는데 거기에 바카라, 고스톱, 포커, 섰다 같은 도박을 유희왕이랑 같이 묶어놨습니다.
<laughs> 유희왕이 바카라랑 같은 도박이래. 이게 작년 2024년이에요. 말이 됩니까? 반년도 안 됐어요. 작년 10월이야 그게. 진짜 제가 봤을 때 한국은 정말 애들에게 너무 가혹한 나라 같아요. 그 어린 꼬맹이들이 뭘 안다고 그렇게 억압하고 강압하는지. 제가 해외에서만 인생 절반을 살다 왔는데 애들은 어릴 때 행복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거든요. 학교 끝나면 친구들이랑 놀고 같이 게임하면서 친해지고 추억도 쌓고 그렇게 행복하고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우리 어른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네. <laughs> 이게 뭐 정답이란 건 아니고요. 자, 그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 어른들의 시선, 그리고 모른다는 이유로 시작된 탄압. 그 시절 유희왕은 단순한 게임이 아니었습니다. 오해와 편견에 맞서야 했던 한 세대의 추억이었습니다. 부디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